안녕하세요, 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감사의 하루가 되셨는지요? 성탄절을 앞두고 대림절 묵상집을 묵상하고 계실 텐데요. 목요일인 오늘의 묵상집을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기원전 사백 년 페르시아 다리우스 대제와 싸운 마라톤 전쟁에서 아테네는 지략이 뛰어난 용장 밀티아데스 장군의 지휘하에 불과 만 명의 기갑병으로 페르시아 원정군을 물리쳤습니다. 이 전쟁의 승리 소식을 알리기 위해 필리피데스가 마라톤 평원에서 약 사십이 킬로미터의 거리를 단숨에 달려 승전 소식을 전하고 목숨을 거두었죠. 이것이 마라톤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에서 십 절의 말씀을 히브리 성경으로 보면 산을 넘는 자의 발을 강조하는데 그 발을 아름답다고 선언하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은 전쟁의 소식을 전하는 전령과 관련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본문에서 좋은 소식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좋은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이었죠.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인류에게 주신 최고의 그리고 최대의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입니다. 고대에는 말을 타거나 걷고 뛰어서 소식을 전했습니다. 파수꾼은 멀리서 전령이 달려오는 모습이 보이면 먼저 그 소식을 왕궁에게 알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파수꾼들이 보는 것은 전령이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시온을 통치하기 위해서 오시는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다른 소식과 비교될 수 없는 좋은 소식이었기 때문에 파수꾼이 있는 힘을 다하여 기뻐 외쳤을 것입니다. 특별히 이사야서는 약 백육십 년 후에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오게 되는 일을 전하면서 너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어디에 있든지 또 어떤 상황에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통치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의 통치를 온전히 인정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죄의 바벨론에서 건져 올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대림절 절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이야기를 올려드리면 좋겠고요. 하루 동안 죄의 유혹을 받은 것이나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일 점검해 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열정을 또 내가 어떤 것이 있는지, 또 그 열정을 따라서 내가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와 소질을 지금 나는 감사하게 개발하며 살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어떤 봉사의 삶을 살고 있는지, 또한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시간과 물질의 청지기로서 삶을 살아갈 때 어떤 물질관 또 어떤 시간들을 잘 활용하며 살고 있는지 나의 삶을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는 그 은혜에 주님 감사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생명에 또 하나님의 가지에 또 접붙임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천국의 양분을 먹으며 살아갈 수 있는 주님과 꼭 붙어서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저녁에도 나의 연약함이 또 이 저녁에도 주님의 감사함이 또 무엇인지 점검해보고 하나님께 또 다시 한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이 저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